와, 이 언덕 위에서 지금 이 수정교회 위에서 지금 바라봅니다. 어마어마해요. 이 앞쪽을 싹 다 지금 개발하고 있는 게 지금. 근데 오늘 뭐랄까요, 이게 지금 안개가 있어가지고 거의 지금 장난이 아니네요. 정말 제대로 못 보고 있어서 이게 좀 안타까운데, 이 앞쪽이 싹 다 개발을 하고 있는 것들을 지금 볼 수 있어야 되는데 참 아쉽네요. 이 언덕 위에서 보러 보면 다 보입니다, 이게. 아고야. 잠깐만요. 저기를 가야 되겠다.